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.
와, 진짜 거의 8개월? 반년 넘게 기다렸던 크리스마스이기도 하니까 이제 미연시 한번 하는 거지. 할 때 됐어. 루트 선택인가? 내가 근데 저번 할 때는 얘를 먼저 보긴 했는데 결국 정실은 얘더라고.
뭐해?
Oh my god. 아니 옷이 좀 다르다? 평소랑? 아,
이게 미국의 맛이구나.
엄청 신나 보이네. 해외여행 많이 가본 거 아니야?
가까운 일본 쪽으로나 많이 갔지. 그리고 가족여행이랑 이건 다르잖아?
어? 똑같지 않나요? 가족여행인데요.
너랑 온 거니까.
나도. 오, 비싼 차인데? 연이야,
응.
지금 몇 월이게?
글쎄. 해외여행인데 기분 좀 내면 어때?
이 정신머리의 옆편 내가 지금 춥지? 어휴, 진짜.
아니, 전혀.
지금 또 고집 부리긴 또. 목도리 줄까?
줘봐.
아이, 존나 귀엽네, 그냥. 그래, 꺼내놨어. 자. 그럴 줄 알았지. 역시 혼자 안 보내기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. 연이가 내가 가만히 들어주는 것만으로 만족하곤 한다.
변했어.
아닌 것 같은데. 가장 쉽지 않은 말 들어버렸는데, 지금.
이럴 때는 내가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든가, 나만 믿으라든가, 어?
또 지랄하네. 또 바가지 그래.
여친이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말이야.
아, 솔직히 한마디 해도 그 연애 하기 전이랑 지금이랑 차이를 모르겠어, 그냥. 여친 맞냐? 그냥 친구 같아, 아직.
아, 너 만날 때마다 푸념만 늘어놓는 것 같네. 너도 바쁘고 힘들 텐데.
연애야, 근데 그 있잖아. 꼽주는 건 아닌데, 그러니까 그런 나쁜 감정들은 전염이 쉽게 돼가지고 좋은 얘기만 하는 게 어때, 우리?
여태 나한테 맞춰주기만 했는데.
아니, 우리 씨발. 씨발, 아까 또 여친이라며, 새끼야.
너한테 언제까지 매달릴 수는 없잖아.
나 조금만 의존해. 괜찮아. 내가 무슨 생각으로 교환학생 왔을까봐. 공부하려고? 스펙도 별로 안 내.
그럼 뭐, 놀러 온 건 아니잖아.
너 계속 보려고 왔지. <laughs> 이게 맞지. 어? 미연시지, 이래야.
치, 뭐래.
나는 주말마다 보고 싶은데 이거 싫다면 어쩔 수 없고.
아니, 내 말은 안 본다는 게 아니라 너 안 바쁠 때. <laughs> 그냥 매일 볼래.
그래, 그냥 매일 보자. 그게 낫지? 그래, 이게 바로 두 번째 고민이야. 연희와 난 연인 사이로. 아, 그래. 그래. 과일 때랑 달라진 거 없지 않나? 나 진짜 나 안 똑같다니까. 근데 방금 조금 sweet하긴 했어. 네.
애초에 어떻게 그렇게 크게 넘어진 거야.
절대 말 못해.
기절할 정도로.
절대 말 못해. 야, 괜찮아. 나 자켓 주머니에서 뭐 핸드폰 좀 꺼내줄래?
근데 너 아직도 잠금화면 안 해놓는구나. 나중에 도둑 맞으면 어쩌라고.
그렇게 잠깐만 해놓고 온 거랑 뭐 상관이 있니? 왜 그래? 에? 왜 내 배경화면이?
너 그런 취향.
잠깐만. 평범하게 귀여운 팬더 사진일 텐데? 무슨 문제라도 있나?
아니, 아니다. 건전해서 좋네. 너도 그런 거 보긴 하는구나.
예? 그런 거라니?
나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.
어젯밤에 검색해보았던 <laughs> 적나라한 간호사복 베리에이션들. 누군가가 방문을 두들긴 소리가 났다. 난 침대에서 일어나 방문을 열었다.
항상 바쁜 건 아니잖아. 심심해서 놀러왔지.
주말인데 뭐 가방도 들고 있네. 아, 가방? 뭐 옷 가져왔구나? 자, 가자.
화장실 좀 쓸게.
응, 갈아입고 와. 오,
어때?
진짜, 와, 진짜 씨발. 존나 마렵네, 아. 앞에 거 디테일 근데 진짜 개변태 같다, 이거.
이제 그만 봐.
아, 보라고 입어놓고 왜, 그지?
그냥 잠깐 봤으면 됐지. 방에 틀어박혀 있으면 심심할 것 같아서 위로도 해줄 겸.
진짜 나쁜 말 존나 마렵다, 지금 너. 아. 오.
어때?
와, 씨발. 아, 내가 이건 진짜 존나 변태 같다, 여기. 이게 하루 만에 다 돌아지냐, 저.
어울리나?
와. 저택이 무서워. 하지만 집자. 근데 연희가 이 정도로 컸나? 우리는 잠시 말없이 서로의 시간을 주고받다. 씨발, 누구세요, 내 이 미소녀는? 누구냐, 이 미소녀는? 앞으로 연희와 함께 보는 시간이 충분히 아주 많이 남아있으니까. 아. 빨리 백성아 뒤에 나왔으면 좋겠다. 빨리. 진짜 짜증나.